2021년 8월 고용노동부는 주휴수당의 지급 조건에 대한 지침을 변경하였으며 특히 일용직 근로자를 빈번히 채용하는 사회복지기관에서는 주휴수당에 대한 노동분쟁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주휴수당 제도에 대하여 안내 부탁드립니다.
1. 먼저 주휴수당은 매주 유급휴일을 부여할 때에 그 유급수당을 말합니다. 근로기준법 제55조에서는 사용자는 근로자에게 일주일에 평균 1회 이상의 유급휴일을 주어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즉, 주휴일은 일 안 해도 돈 받으면서 쉬는 날이고 주휴수당은 일 안 해도 돈 받으면서 쉬는 날의 돈이 주휴수당입니다. 2. 이때의 주휴일은 다음의 경우에 한하여 부여합니다. 먼저 일주 15시간 이상 근로하여야 합니다. 정규직 근로자라도 일주 15시간을 미달하여 근무하는 경우에는 주휴일을 부여할 의무가 없습니다. 일주의 소정근로일, 즉 근무하여야 하는 날을 모두 개근하여야 합니다. 일주의 소정근로일을 모두 개근하여야 하는데 하루라도 결근하는 경우에는 주휴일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이때 지각, 조퇴하는 경우는 설령 무단 지각, 조퇴라 하더라도 모두 출근은 한 것이므로 주휴일은 그대로 부여하여야 합니다. 연차휴가, 경조휴가 등으로 일주일 모두 휴무한 경우에는 주휴일은 발생하지 않습니다. 3. 주휴수당은 보통 1, 1분의 임금을 지급하는 것입니다. 즉, 시급이 1만 원이면 주휴수당은 8시간분 임금으로 8만 원을 지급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유의하여야 할 부분이 월급제 근로자로 월 근무시간을 209시간 이상으로 설정하고 있는 경우에는 주휴수당이 기본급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다음과 같습니다. 월 소정근로시간 209시간, 174시간 기본근로시간 일주 40시간 곱하기 월 평균 주수 4.3456주, 더하기 35시간 주휴일 8시간 곱하기 월 평균 주수 4.3456주. 4. 이때의 주휴수당은 일용직 근로자, 단시간 근로자도 앞에서 알려드린 이의 요건에 부합하면 지급하여야 합니다. 보통 일용직 근로자라고 하면 매일 1급으로만 지급하면 된다고 생각하는데 일용직 근로자도 수주일 동안 지속적으로 채용하여 근로케 하는 경우 주휴수당을 지급하여야 하는 바 담당 업무에 따라 일용직의 하루 8시간 일당이 8에서 10만 원에 이르는데 이때 주휴수당 역시도 8만 원, 10만 원 정도를 지급하여야 하며 그 결과 월 4주 기준하여 32만 원, 40만 원 정도의 추가 인건비 부담이 발생하게 됩니다.
단시간 근로자의 경우에는 1일 8시간 근무하는 근로자와 비례하여 지급하여야 합니다. 예를 들자면 단시간 근로자가 월, 수, 금, 요일에 시급 1만 원으로 1일 6시간만 근무하였다면 지급하여야 할 주휴수당은 다음과 같이 3.6만 원입니다. 4주간의 소정 근로시간 나누기 4주간의 통상근로자 소정 근로일수 1일 6시간 곱하기 3일 곱하기 4주 나누기 4주 곱하기 5일 3.6시간. 다만 앞에서 알려드린 이의 요건을 충족하지 못하였다면 주휴수당을 지급하지 않아도 됩니다. 여기에 더하여 2021년 8월 4일 고용노동부는 주휴수당 산정방법 관련 행정해석 변경 지침을 발표하였는 바 해당 지침을 발췌하면 다음과 같습니다.